주먹들이죠. 이제 저 주먹의 빈틈을 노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라이트 크게 들어왔어요. 저도 이에 못지않은 집중력 지금 많이 보여줘서 레프트 적중시켰습니다.
주먹이 계속 걸리고 있지 않습니까?
라이트 또 들어갔어요.
또 저렇게 주먹 세례를 맞으면
어, 안면 유효타 계속 허용하고 있는 이은지.
아 저런
이은지. 네, 홍코너의 이은지 선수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멋있는 금색깔이 그려진 이명지. 네, 이를 상대하는 청코너의 이명지 선수입니다. 어, 이명지 선수는 이은지 선수와 다르게
양 선수가 포인트로 일 라운드부터
네, 먼저 몰아보는 이은지.
저 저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게 중요할 거예요.
침착하게 주먹 같이 내고 있습니다. 양 선수 신장 차이가 나는 만큼 주먹 길이가 확실히 차이가 보입니다.
자, 이거 예.
화면상으로도 침착하게 카운터를 응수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침착하게 카운트
레프트 적중시키는 이은지.
그렇죠.
라이트 레프트까지.
면 이 경기가 격양이 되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되면 이명지 선수에게 더 불리할 수 있어요.
어, 라이트 또 크게 적중시켰습니다.
주먹들이죠. 이제 저 주먹의 빈틈을 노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라이트 크게 들어왔어요. 이명지. 라이트 내봤습니다. 이명지.
이 서두르게 들어가질 않습니까? 안, 안
라이트 훅 내봅니다. 이명지. 레프트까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겠어요.
이명지는. 레프트. 어, 라이트 또 크게 들어갔어요.
아, 진짜 정말 이 먹이를 노리는 이 어, 지금
마지막에. 어, 레프트 크게 들어갔어요. 이명지. 반격하고 있는 만큼 저런 작은 주먹들도 피해가 있을 거거든요. 라이트 또 크게 들어.
주먹이 계속 걸리고 있지 않습니까?
라이트 또 들어갔어요.
지금도 나가줘야 되는 거죠.
어, 라이트 레프트 연결시켰습니다.
예.
이은지. 삼 라운드 십 초가량 남은 상황. 연타 끝까지 내봅니다. 이명지.
정말 이은지 선수의 눈빛을 보면요, 정말 그 뭐 남자 선수 여자 선수 가리는 게 아니라
라이트 또 크게 적중시킵니다. 이은지. 연타 내보는 이명지. 저도 이에 못지않은 집중력 지금 많이 보여줘서 레프트 적중시켰습니다.
저렇게 주먹 세례를 맞으면
어, 안면 유효타 계속 허용하고 있는 이은지.
아, 저렇게 지금 상당히 대단한 거예요, 이은지 선수.
어, 이명지가 기회 잡은 것 같은데요.
아, 고개를 돌리거든요.
어, 라이트 또 크게 돌아왔어. 주먹 끝까지 내봅니다. 이명지. 라이트 또 적중시켰습니다.
홍코너는. 예.
네, 홍코너 이은지 선수가 이 대 영으로 경기를 승리하였습니다.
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